감회가 새롭네요. 이게 좀 잘 유튜브에도 안 풀리고 그래서 조금 많이 속상했었었는데 <laughs> 네, Call on Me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네, 방송 이후로 들려드린 적이 없는 것 같, 없었던 것 같아서 네, 팬분들께서 많이 아쉬워했었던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색다르게 우리 승원이랑 현우랑 함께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 괜찮았나요?
네! 아니, 제가 사실 이제서야 말씀드리는 건데 저기 뒤에서 이제 일 절 끝나고 나왔는데 그때 일 라운드, 이 라운드 끝나고 라피네 때 헤어지고 무대 뒤에서 Call on Me를 듣고 다음 제 라운드 노래를 했어야 됐어요. 그래서 그 뒤에서 Call on Me를 들으면서 눈물을 흘리고 Ali di Libertá를 부르러 나온 거의 생각이 나면서 여기 나와서 하는데 아, 너무 너무 그 순간이 너무 감사했고 환상적이었습니다.
어. 어. 와. 음.
그래서 노래가 정말 너무 좋아요. 앞으로도 계속 할 거니까 여러분 Call on Me, 영택 형이 부른 Call on Me 절대 잊지 마시고 사랑해주세요.
<laughs> 아, 네, 맞습니다. 네. Call on Me 너무 좋았고, 그리고 또 옷도닌구나 팀은 또 공식 리더가 또 따로 있잖아요.
아, 있죠.
네, 우리 리더님 리더로 한번 같이
그런가요? 누구죠?
아, 그럼 한번 그 자세로 한번 해볼까요?
인사해볼까요? 예.
우리 그때 그 팀 이름으로
어, 뭐였지?
어,
이거였나?
안녕하세요.
영광입니다.
저희는 태양의 태양의 남자.
네, 또 이렇게 인사를 드린 영광입니다.
태양의 남자들?
우리, 우리 여기, 여기 영번에 한번
내가 가운데 있었던 우리가.
형이 가운데인가?
서볼까요?
어, 내가 가운데 있고 너가 여기 있어.
내가 여긴가?
그렇지.
아,
네, 안녕하십니까. 아, 오랜만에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은 태양의
남자들! 입니다. <laughs> 아, 좋네요.
귀엽다, 귀여워. 이거 오랜만에 하니까 정말.
다시 공부해와야겠다.
네.
네, 이번 투어를 좀 새롭게 준비하면서 팬분들께 이 곡만은 빼지 말아달라는 요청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어, 네, 네, 네.
이 옷도 니구나 곡이. 그래서 <laughs> 두 달 만에 저희가 다시 찾아뵙게 됐는데 어떻게 보면 팬들에 대한 그 저희의 사랑을 담고 있는 곡이라서 그런지 저희가 더 오늘 또 오랜만에 두 달 만에 부른 만큼 사랑을 꾹꾹 담아서 불렀는데 어떻게 느껴지셨나요?
음,
네. 감사합니다. 느껴주셔서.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무려 이 곡으로 정말 우리 그때 너무 좋았잖아요.
네.
와, 맞죠?
얼마 전에 서사 봤는데 아, 또, 아니, 저 눈물이 많아져가지고 아, 또 울고 그랬는데 저희 이걸 이 곡으로 팀 미션 일 등 한 거 기억나시죠? 네. 그만큼 이 노래가 소중한 곡입니다.
아,
예.
나는 이 곡으로 처음 일 등 해봤어요. 처음.
형, 형! 저, 저도요.
형 마지막에 웃는 자가 사자야.
항상 산전수전, 저도요. 산전수전, 공중전 다 겪다가 이 곡으로 처음으로 일 등 했는데 그래서 저는 더 감회가 새로워요.
어, 어, 어.
이 곡을 부르는.
아니 근데 이제 현우 같은 경우는 이제 마지막 콘서트에서 님구나를 거의 부르지 않고 계속 그냥
네.
정말
그렇죠.
울기만 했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하는데,
그렇죠. 여러분 기억하세요?
너무 감, 어,
공식적으로 사과드립니다.
네, 네, 거의 한,
<laughs> 죄송합니다.
감정에 북받쳤죠.
한 네 마디 정도 부르고는 노래를 안 하더라고요.
근데 또 그때 현우의 눈물이 또 음악이 됐어요.
맞습니다.
와, 진짜 감성 너무 좋다.
그 눈물이 감동이 됐습니다.
네.
앞으로 그 눈물도 좀 무대에서 참는 성숙한 아티스트.
늘 성장하는 우리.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자, 그럼 이제 어, 새로운 호흡을 보여드릴까 하는데요. 어, 지금껏 여러분들이 한 번도 보시지 못했던 조합의 무대들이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바로 만나보시죠.